하단부터 좌측 상단으로 진행하는 비행기가 시작되게 되었고요. 자, 진심 펀치 선수. 자, 일단 쭉쭉 내려가고 있죠. 자, 재훈띠 선수 제일 먼저 내리기 때문에 재훈띠 선수 화면 먼저 보겠습니다. 일단 바로 아래 떨어지는 전략을 사용할 것 같은데 뭐 어찌 보면 좋은 전략이죠. 일단은 모든 선수들이 다 내리게 된 상황이고요. 오우, 잘하면 부트캠프에서 먼저 일 킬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디에스에이, 디에이 선수. 한국 비트! 역시 좋은 한국 비트. 자, 흥코 넘버원 선수가 반대쪽에 올라왔죠. 자, 일단은 밑쪽에서 계속 대기를 하고 있는 디에스에이, 디에이 선수입니다. 무슨 뜻일까요, 이게? 어우, 근데 이번엔 파라다이스 리조트의 세 팀. 자, 폭탄. 자, 루달 선수 일단은 반피. 자, 여기서 폭탄 마무리. 일단은 기절시켰죠. 조금 다른 플레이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삼 라운드다 보니까. 자, 일단 정민 선수가 엠브이 신 선수를 복수를 하게 되면서 일단은 살아나는 모습, 소생 중입니다. 자, 하남 선수 들어오면 바로 쏴버려야겠죠?
근데 양쪽에서 지금 들어오기 때문에 이거를 조심해야 돼요. 그렇죠. 일단은 한 명 기절. 자, 루달 선수 기절, 확킬. 그리고 정민 선수 마지막 남았습니다. 자, 지금 일단은 개인정보 선수 처리됐고, 아, 여기서 결국 홍포 넘버원 선수가 부트캠프의 승리. 자, 그리고 파라다이스 리조트에서 결국 십칠 번 팀의 마무리. 자, 여기서 마무리까지 지었고요. 뭐 여러가지 일단은 다 퍼져 있긴 하지만 일단은 경합 상황 일단은 끝난 것 같죠. 자, 병욱 유 선수. 자, 멀리 영스 선수 노려주고 있고요. 자, 데미지는 넣고 있었으나 그렇게 큰 데미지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마 일단은 여기까지일 것 같고요. 자기장이 좀 줄어든 다음부터 이제 경합이 좀 많이 펼쳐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몬스터 영스. 자, 지금 요거를 때려주고 있고요. 일단은 뭐 여러 선수들이 지금 다 괜찮은 포지션을 잡고 있는데 이 번과 이십 번 이대로 가다가는 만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캐철. 자, 유튜브 카스 X 선수 지금 능선 하나를 끼고 어찌 보면은 불편한 동거를 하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자, 캐처 선수 일단 안쪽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자, 마이티 선수.
자, 일단 안쪽으로 계속 들어가고 있습니다만, 음, 이렇게 잘 펼쳐지지 않은 경합 상황입니다. 거의 꼬리 잡기. 자, 그래도 일단은 좀 외곽 쪽에서 파밍을 하고 있는 재현띠 선수. 자, 그리고 순삭 선수, 리천 선수는 바깥쪽에서 보트를 타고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병욱 선수, 몬스터 영 선수랑 결국에 경합. 근데 폭탄 한 번 더 위험할 것 같습니다. 자, 뒤쪽으로 빠지게 되는 폭탄, 수류탄. 저 어떻게 보면은 이 대 영. 아, 여기서 마지막 폭탄? 연막이네요. 자, 이러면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죠. 자, 진심 펀치 선수 뒤쪽에 오는 걸 알아야 되는데요. 자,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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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그렇죠, 마무리. 근데 뒤쪽. 자, 이게 바로 듀오 경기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것처럼 일단 멀찍이서 쏘고 있었습니다. 자, 당분간은 큰 경합은 없을 것 같고요. 이따 그러면은 십육 번과 십사 번 자기장은 좁혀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여기 십이 번도 살아있죠. 자, 유튜브 카스엑스 선수.
견제를 했고요. 자, 흠코 넘버원 선수 어디로 들어간지 위치 파악하는 중입니다. 이게 언노운 선수가 아니라 흠코 넘버투 선수인데 오류로 인해가지고 흠코 넘버투가 아니라 언노운으로 뜬다고 합니다. 오류 조심하시고요. 자, 토보 선수 존버. 자, 안쪽에 규뚝배기, 다뚝배기 선수가 들어갔는데요. 어, 뭐 따로 할 거 없는 것 같죠. 자, 자기장이 줄어들 때까지는 일단은 다 모든 선수들이 파밍이 기본적으로 완료가 되었기 때문에 존버 테크를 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토보 선수 같이 가나요? 동행? 자, 아름다운 동행은 없죠, 여기선. 네, 흠코 넘버원 선수. 자, 여기서 마무리! 아, 마무리 짓지 못했어요. 일단 살아났고, 흠코 넘버투 선수가 반대쪽으로 가면서 여, 각을 열어주겠다? 오, 저기 돌쪽! 자, 넘버투 선수. 자, 지금 넘버원 선수가 계속 견제 중이죠. 이때 도와줘야 되겠죠? 자, 오히려 이쪽으로 들어가다가 처리.
자, 한방. 아, 깊이. 자, 일단은 여기서 이십 번 팀 처리. 자, 위쪽에 캐처 선수, 마이티 선수 일단 처리. 자, 몬스터 영 선수, 그리고 진심펀치 선수. 자, 폭탄. 자, 캐처 선수는 바깥쪽에 있는데 이제부터 자기장이 아프단 말이죠. 조심해야 됩니다. 자, 진심펀치 선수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어, 아닌데요. 위쪽으로 들어가가지고 먼저 캐처 선수를 잡겠다. 일단 토보 선수 정리. 자, 재원지 선수 그리고 다뚜빼기, 규뚜빼기 선수랑 만날 것 같습니다. 자, 인맨 선수, 일맨 선수. 자, 뒤쪽으로 폭탄. 자, 뚝배기 선수 고지대를 가지고 갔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내가 조금 더 우위에 가져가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은데요. 어, 위치를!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 못했어요. 자, 기절. 와, 이거 일단 자기장 때문에 기절은 했는데 이거 살려야 되죠? 어, 안 살려주나요? 아, 그냥 안쪽으로 들어가는 판단인 것 같은데요. 여기서 지지. 자, 그리고 자기장. 그 다음 라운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마 이거 살려도 자기장 때문에 안되겠다라는 판단을 서로 한 것 같아요. 자, 먼저 들어간 쪽은 훔코 넘버투 선수. 훔코 팀이죠. 자, 일곱 팀. 일곱 팀 열두 명 선, 생존. 자, 정면에 케이지엠 선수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자, 올라가면서 고지대. 자, 연막. 페이크 한번 주고요. 수류탄. 자, 뒤쪽. 자, 케이지엠 선수. 영이스킹. 자, 일단은 데미지 계속 넣고 있습니다. 자, 팔십일 데미지.
자, 일어나 친구야. 일어나면은 내가 바로 잡아주겠다. 자, 폭탄 한 번 더. 자, 한 번 더 뒤쪽. 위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멀어 보이지 않았는데 멀리 있죠. 자, 배, 백유호 선수. 자, 그러면서 일단은 여기서 재훈띠 선수 십이 번 팀 탈락. 남은 팀 여섯 팀 남았습니다. 여기서 일단은 경합이 돼가지고 먼저 한 팀이 끝날 것 같아요. 지금 계속 못 움직이게 막아내고 있습니다. 도랑이 선수. 자, 그러면서 그래도 계속 자기장은 줄어들게 될 것이고, 음, 일단 뒤쪽으로 피해서 빠졌습니다. 영리한 플레이. 그렇죠. 갈 수 있는 길이긴 하죠. 체력이 다를 뿐. 자, 그러면서 자기장 줄어들고, 자, 영희스킹 마무리. 자, 백유호 선수 반대쪽에서 지금 살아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진심펀치 몬스터 영 선수, 그리고 천이 순 선수. 자, 위치. 자, 맞지 않아요. 그래서 진심펀치 선수가 순 선수 처리. 자, 이천 선수. 결국 진심펀치 선수가 모두 처리. 자, 이러면은 이제 캐처 선수 그리고 훔크팀 남아있죠. 경기구역이 제한됩니다. 일단 블루존 자기장 좁혀질 겁니다. 아마 이 과정에서 백유호 선수는 조금 많이 위험하죠. 자, 오씩 달고 있어요. 자, 결국 케이지엠 선수한테 정리. 자, 흥쿠 넘버투 선수와 케이지엠 선수 만나겠죠. 도랑이 선수까지. 자, 캐처 선수. 자, 로니까지 가지고 오면서 어떻게 보면 은폐물로 쓰고 있죠. 아마 이번 페이지까지도 존버를 한 다음에 킬 점수는 문의방에다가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 그리, 그런 상태에서도 지금 계속해서 견제를 해주고 있는 상황. phase가 끝날 때까지는 좀 존버를 하지 않을까. 자, 다음 phase? 아마 육 phase 때부터 좁혀지고 여기서부터는 위험하다. 어떤 상황이든 위험하다. 지금 흥코팀 제외하고는 다 바깥쪽에 있었거든요. 자, 캐처 선수. 정말 참고로 죄송하지만 저희가 디스코드 상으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디스코드에서 무, 어떤 문의든 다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뭐 따로 개인적으로 문의를 받다, 받는다던가 그러면은 저희가 힘들어져요. 그리고 새벽에 가끔씩 전화해주시는 분이 있는데 전화는 제발 좀 지양 부탁드리겠습니다. 평소 같으면은 좀 받아드리겠는데 새벽은 좀, 좀 힘들죠. 물론 게임 좋아하시는 분은 새벽에 하시겠지만. 네, 흥코 넘버 원, 투 선수도 지금 계속 견제를 해주고 있고요. 바깥쪽에서 도랑이 선수 바깥쪽에서 계속 견제를 해주고 있다가 결국에는 한 번쯤은 싸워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자, 흠코 넘버원, 넘버원 선수 마지막 라운드이기 때문에 라운드 점수를 먹어야 되겠다라는 생각. 자, 케이지엠 선수 노려주고 있고요. 자, 폭탄 들었습니다. 자, 우측 던졌고요. 빠지는 거 확인하고 바로 처리. 자, 도랑이 선수까지 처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폭탄으로 마무리. 도랑이 선수까지 처리. 자, 뒤에 캐처 선수 발견했죠. 자, 진심펀치 선수. 오우, 잘못 내려 찍은 것 같죠? 자, 넘버원 선수.
자, 짐심펀치 선수 지금 위치 좋지 않아요. 정면 흠코 넘버원 선수 빠른 확인. 자, 여기서 캐처 선수가 결국에 마무리가 되면서 흠코 넘버원 선수가 이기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경기 세 번째 라운드까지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요. 저희 잠깐 쉬는 시간 가지고 점수 합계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